안녕하세요. 국립낙동강생물자원관 글로벌통신원 캐나다의 김상현입니다. 저는 현재 캐나다의 밴쿠버에서 지내는 중이고 BC주의 로키 산맥이라고 불리는 조프리 레이크 주립공원 하이킹 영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촬영 주제에 대한 계기는 빙하가 녹아서 만들어진 호수에 대한 호기심과 한국과는 다른 자연 경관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앞에서 체크인을 하고 지금 첫 번째 Lower Lake로 가고 있습니다. 예상 시간 5분.
5분 미만.
네, 5분 미만. 예. 잠시 감상하겠습니다. 지금 호수 보이는 구간이 끝났고 이런 햇빛 아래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좌측 보세요.
좌측에는 와, 엄청난 숲이 있어요. 숲. 진짜 멋있네요. 아래는 이제 돌로 되어 있는 내리막길이고 무섭네요. 앞으로 가겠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
따라라란딴. 다 담기지 않는데 엄청납니다. 여기는 Middle Lake고요. 잠시 풍경 감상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 연어 어릴 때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와, 지금 거의 1m 앞에 있는데 제
신기하다.
See, that's where we are standing, right? Can you see the people standing there? Down.
자연보호를 위해 하루에 제한된 인원만 입장할 수 있도록 하는 day pass 개념이 생겨났으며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가져온 쓰레기를 그대로 가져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소한 노력들을 통해 자연의 소중함을 깨닫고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오래도록 보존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국립낙동강 생물자원관 글로벌 통신원 캐나다의 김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